마가복음 7장 전반부 이야기에서 예수님의 제자들은 빵을 먹을 때 손을 씻지 않습니다. 그래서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장로들의 전통에 의거하여 예수와 제자들을 신랄하게 비판하고 문제를 제기합니다. 여기에 대한 예수님의 긴 어떤 답변, 설명, 일종의 해명이겠죠. 이러한 이야기들이 이렇게 별로 일목요연하지도 않고 논리정연하지도 않고 여러 가지 주제가 섞여서 막 함께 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굉장히 어렵습니다. 마태복음으로 가면 어떨까요? 마태복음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어차피 이 본문은 어렵고 그리고 이해도 잘 안 되고 그래서 설교하기도 별로 용이하지 않은 그러한 상태입니다. 오늘 제가 확실하게 여러분들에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우선 본문이 다루는 내용들을 한번 살펴볼까요? 전체적으로 상황은 씻지 않은 손으로 먹었을 때에 바리새인들, 서기관들이 장로들의 전통을 기준으로 해서 비판하고 문제를 제기하고 등등 하는 것입니다. 거기에 대해서 예수님께서는 외식하는 자의 입술과 마음을 말씀하신 다음에 사람의 전통과 하나님의 계명을 나누어서 생각하십니다. 그래서 부모 공경, 고르반의 예로 그들이 사람의 전통을 가지고 하나님의 계명을 폐기한다, 이런 말씀을 하시죠. 그리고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은 무엇일까? 들어가는 것일까? 아니면 나오는 것일까? 사람의 마음에서 나오는 것들은 또 무엇일까? 또 마태복음 같은 경우는 아버지께서 심지 않은 것은 다 뽑힐 것이다. 맹인의 이야기. 이렇게 여러 가지 주제들이 서로 막 이렇게 뒤엉켜서 진행을 하는 것 같다는 이야기예요. 그런데 이 이야기를 가장 말끔하게 정리하면 이렇게 됩니다. 자, 그 문단 구성과 이 주제별로 한번 나눈다면은 이렇게 돼요. 자, 도입 부분에서 문제의 발단, 씻지 않은 손으로 먹게 되고 먹고, 자, 이건 분탕한 식사가 되겠죠. 그러면은 이 보수적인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은 장로들의 전통으로 이게 위배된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의 면전에서 예수께서 하시는 말씀이 뭐냐면 외식하는 자의 입술과 마음이에요. 그 다음에 사람의 전통과 하나님의 계명을 부모 공경의 이 사례로서 구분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마가복음 같은 경우는 외식하는 자의 입술과 마음을 먼저 말한 다음에 이 부모 공경법을 그 다음에 이야기하죠. 근데 마태복음은 이 두 가지를 바꿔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 다음에는 무리를 향하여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아주 원론적으로 들어가는 것과 나오는 것, 진정한 정결, 진정한 부정, 이것이 들어가는 것에서 있는가 아니면 나오는 것에서 있는가, 무엇이 사람을 부정하게 만드는가 원론적으로 이야기를 해요. 그 다음에 오늘 본문의 가장 중요한 부분이 바로 이 부분입니다. 제자들에게 별도로 예수께서 말씀하시는데 마태는 특히 하늘 내 아버지, 내 하늘 아버지께서 심지 않은 것은 다 뽑힌다. 자, 마태가 이 말을 추가하는데 바로 이 부분이 마태의 관심이고 마태의 강조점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이 무리에게 한 말씀을 근거해서 들어가는 것과 나오는 것을 각각 이야기하는데 마가는 들어가는 것에 관심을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마태는 나오는 것에 관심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A, B, C, D 이런 순서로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입 부분입니다. 마가본문. 바리새인들과 또 서기관 중 몇이 예루살렘에서 와서 예수께 모여들었다가 그의 제자 중 몇 사람이 부정한 손 곧 씻지 아니한 손으로 빵 먹는 것을 보았더라. 바리새인들과 모든 유대인들은 장로들의 전통을 지켜 손을 잘 씻지 않고서는 음식을 먹지 아니하며 또 시장에서 돌아와도 물을 뿌리지 않고서는 먹지 아니하며 그 외에도 여러 가지를 지켜오는 것이 있으니 잔과 주발과 놋그릇을 씻음이로라. 이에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예수께 묻되 어찌하여 당신의 제자들은 장로들의 전통을 준행하지 아니하고 부정한 손으로 빵을 먹나이까? 제가 조금 오버해서 읽었습니다. 자, 이 본문에서 그 마가는 제자들이 씻지 않은 손으로 빵을 먹고 바로 이 점에 대하여 바리새인들 서기관들이 문제를 제기하는 그런 장면입니다. 마가는 이 과정에서 장로들의 전통과 바리새인들의 관행을 자세하게 소개합니다. 특별히 괄호로 묶었죠. 이 3절부터 4절까지 바로 이 부분입니다. 이 부분에서 아주 그 바리새인들과 유대인들의 관행을 자세하게 소개를 하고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이 장로들의 전통, 제가 파란색으로 마크를 했습니다만 여기 장로들의 전통, 또 여기도 장로들의 전통. 장로들의 전통, 특히 이 3, 4절 이 긴 부분, 가로로 묶은 부분이 장로들의 전통인데, 장로들의 전통 못지않게 그보다 훨씬 더 강조되는 것이 무엇일까요? 주황색으로 마크한 식탁교제의 주제입니다. 그의 제자 중 몇 사람이 부정한 손, 씻지 아니한 손으로 빵을 먹었다. 자, 떡이라게 번역하는 것보다는 아르토스를 빵으로 번역하는 게 더 낫겠죠. 여기서도 또 빵이고. 그래요. 이런 관점에서 보면은 이 주황색으로 마크를 했는데 제가 미니멈만 했어요.
여기 씻는 것, 이 모든 것들도 다 식탁교제와 관련된 것들이에요. 마가는 이 전체적인 논쟁을 식탁교제의 관점에서 이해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런데 마태는 어떻습니까? 그때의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예루살렘으로부터 예수께 나와 이르되 당신의 제자들이 어찌하여 장로들의 전통을 범하나이까? 빵 먹을 때 손을 씻지 아니하나이다. 뭐 다 같은 이야기지만 우선 이 가운데 부분 마가의 2절부터 5절 중반까지를 싹 다 잘라먹었죠. 왜 그랬을까요? 마태는 이것이 불필요하다고 여겼던 거예요. 그래서 어떤 그들의 관행, 어떤 장로들의 전통 이런 것들을 디테일하게 소개할 필요가 전혀 없었던 것이고요. 바로 문제를 제기해요. 자, 이렇게 했을 때 무엇이 차이가 날까요? 마가는 이 이야기를 식탁교제의 관점으로 펼치려고 하는데 마태는 반대로 장로들의 전통, 유대교와 우리가 유대교 전통을 얼만큼 인정하고 말고 할까? 바로 그러한 관점에서만 마태는 이해한다고 하는 점이죠. 자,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겠습니다. 바리새인들 서기관들이 문제를 제기했을 때 예수께서 무엇라 답하셨을까요? 한눈에 보시더라도 자, 요 가운데 토막이 마가와 마태의 공통된 부분이고요. 자, 이 앞부분, 마가에서의 앞부분과 마태의 뒷부분은 모두가 다 뭐라고 할까요? 외식하는 자들의 입술과 마음에 관한 이야기인데, 외식하는 자들의 입술과 마음에 관한 이야기를 마가는 앞에 전치했고 마태는 뒤에 후치했다는 점입니다. 본문으로 자세히 살펴볼까요? 이르시되 이사야가 너희 외식하는 자에 대하여 잘 예언하였도다. 기록하였으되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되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 사람의 계명으로 교훈을 삼아 가르치니 나를 헛되이 경배하는도다 하였느니라. 너희가 하나님의 계명은 버리고 사람의 전통을 지키느니라. 또 이르시되 너희가 너희의 전통을 지키려고 하나님의 계명을 잘 저버리는도다. 모세는 네 부모를 공경하고 하라 하고 또 아버지나 어머니를 모욕하는 자는 죽임을 당하리라 하였거늘 너희는 이르되 사람이 아버지에게나 어머니에게나 말하기를 내가 드려 유익하게 될 것이 고르반 곧 하나님께 드림이 되었다고 하기만 하면 그만이라 하고 자기 아버지나 어머니에게 다시 아무것도 하여 드리기를 허락하지 아니하며 너희가 전한 전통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폐하며 또 이 같은 일을 많이 행하느니라 하시고, 제가 좀 빨리 읽었기 때문에 아마 머릿속에 잘 안 들어왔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시각적으로 잘 살피면서 한번 해봅시다. 자, 그들의 그 바리새인들 서기관들의 문제제기 직후에 예수께서는 이렇게 외식하는 자들의 입술과 마음을 지적하십니다. 자, 입술은 무엇이고 마음은 무엇일까요?
입술은 자, 특히 입이라고 할 때와 입술이라고 할 때는 조금 이야기가 달라질 수 있는데, 입술은 헬라어로 케일로스입니다. 근데 이 입술로서 자, 이게 말이 나오죠. 그런데 마음이라고 하는 것은 이 속에 꽁꽁 숨겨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입술이 이 밖을 지향한다면 마음은 이 안에 있는 거예요. 그래요. 이 바리새인들 서기관들이 겉으로 표방하는 것, 그것이 바로 입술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또한 외식입니다. 거기에 비하면 그들의 속마음, 그들의 복심, 그들의 본심, 그들의 실상은 별도로 있다는 거예요. 입술로 표방하는 것과 마음에 간직하는 것이 다르다는 점이에요. 그래서 이것이 외식이에요. 예수께서는 장로들의 전통을 가지고 제자들의 분탕한 식사를 공격하는 이 바리새인들 서기관들에 대해서 입술과 마음의 화법으로 반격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는 8절부터 장황하게 13절까지 길게 나와 있는 이 부모 공경법의 이야기입니다. 부모 공경은 예로부터 지엄한 율법이죠. 그런데 이 부모님을 잘 공경하지 않고 부모님을 여기 모욕이라고 번역했는데 카콜랄레오, 죄송합니다. 카콜레곤, 부모에 대해서 나쁘게 이야기하는 것, 그 뜻이에요. 여기 비방이라는 말과 모욕이라는 말은 같은 단어인데 일관성을 어기고 번역한 케이스입니다. 아버지나 어머니를 잘못 말하는 사람, 나쁘게 말하는 사람은 그냥 죽여 마땅하다라고 했어요. 그런데 아버지 어머니에게 말하기를 내가 고르반 하나님께 드리려고 합니다라고 하면 양해가 된다는 거예요. 그렇게 하고 지 부모에게는 아무렇게 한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나 실제로 하나님에게는 드리지 않는 것이죠. 바로 이것이 뭐냐면은 하나님을 핑계를 대고 아주 극단적으로 지엄한 이 부모 공경법을 어기는 그런 케이스예요. 너희가 전한 전통, 소위 장로들의 전통이 하나님의 율법, 하나님의 계명을 폐기하는 그러한 사례가 아니냐. 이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바리새인들, 서기관들을 반격하는 하나의 포인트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자, 거기 비해서 마태복음은 어떻게 됐을까요? 마태복음은 자, 이 첫 줄, 너희가 하나님의 계명을 버리고 사람의 전통을 지키느니라, 이 말을 빼고 너희는 어찌하여 너희의 전통으로 하나님의 계명을 범하느냐. 자, 그 마가복음 8절을 빼고 9절부터 활용을 합니다. 왜? 마태가 볼 때에는 8절과 9절이 중복된다고 보였던 것 같아요.
자, 그러면서 자, 그 마가가 모세는 네 부모를 공경하고 하라 하고 한 것을 하나님이 이르셨으되, 자, 모세를 하나님으로 바꾸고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명령이라는 거예요. 네 부모를 공경하라 하시고, 또 아버지나 어머니를 비방하는 자는, 여기 모독하는 자는 같은 것이라고 했어요. 비방하는 자는, 나쁘게 말하는 자는 반드시 죽임을 당할지라 하셨거늘. 자, 마태는 왜 마가의 모세를 하나님으로 바꿨을까요? 제가 붉은색으로 마크한 바로 이것들 때문입니다. 자, 하나님이 말씀하신 거래요. 그러면서 부모에게 공경해야 할 것을 하나님께 드림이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한대요. 자, 하나님, 하나님. 그렇게 하고 그 부모를 공경할 것이 없다. 이렇게 하니까 너희의 전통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폐하는도다. 자, 하나님의 말씀을 폐하는 것을 더욱더 선명하게 드러내고 더욱더 극적으로 말하기 위해서 자, 모세를 하나님으로 바꾼 거예요. 그렇다면 자, 이렇게 붉은색으로 하나의 라인이 발생합니다. 어떻게 너희의 전통으로 하나님의 계명을 범하느냐? 하나님이 말씀하셨다. 그런데 하나님께 드린다 하고 이 모든 것을 다 까먹는 것이 아니냐. 이러니 이것이 바로 너희의 전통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폐하는 것이다. 자, 마태의 논지가 굉장히 선명하죠. 그렇게 한 다음에 외식하는 자들의 입술과 마음을 여기서 지적하십니다. 외식하는 자들아. 자, 달라졌죠? 마가에서는 어떻게 됐어요? 선지자가 너희 외식하는 자에 대하여 잘 예언하였도다. 이것을 외식하는 자들아, 너희 서기관들 바리새인들이여. 자, 이 굉장히 직접적이죠. 그죠? 이사야가 너희에게 관하여 잘 예언하였도다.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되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 자, 입술은 모두가 다 이렇게 이 바깥으로 향하는 것. 그 다음에 장로들의 전통에 해당하는 거예요. 자, 마음은 뭐예요? 하나님께 속한 것이에요. 그런데 속마음은 완전히 딴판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사람의 계명으로 교훈을 삼아 가르치니 나를 헛되이 경배하는도다. 네, 이렇게 마태는 슬며시 바꾸고 있습니다. 자, 마태에 의하면 그래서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은 외식하는 사람들이 되고요. 그리고 입술의 사람, 곧 겉만 번지르르 하고 속마음은 완전히 다른 그런 이중적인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본문은 예수께서 무리에게 말씀하시는 장면을 소개합니다. 그러니까 바리새인들, 서기관들은 아마 물러간 것 같아요. 자, 마가복음 본문 7장 14절 16절 무리를 다시 불러 이르시되 너희는 다 내 말을 듣고 깨달으라. 무엇이든지 밖에서 사람에게로 들어가는 것이 능히 사람을 더럽게 하지 못하되 사람에게서 나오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니라. 자, 마태의 본문도 똑같은 이야기예요. 무리를 불러 이르되 듣고 깨달으라. 입으로 들어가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 아니라 입에서 나오는 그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니라. 자, 차이점이 무엇일까요? 제가 이 보라색으로 마크를 했습니다. 자, 밖에서 사람에게로 들어갑니다. 자, 마가의 경우. 그 다음에 사람에게서 나옵니다. 이거 ἔξωθεν. 이 마가는 이 밖과 안, 안과 밖을 관심해요. 그런데 마태는 자, 뭐 사람에게서 사람에게로 들어가고 사람에게서 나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입으로 들어가고 입에서 나와요. εἰς τὸ στόμα, 그 ἐκ τοῦ στόματος. 자, 그러니까 입을 하나의 경계선 내지는 관문으로 보았던 거예요. 그냥 사람에게서 나오고 사람에게로 들어가고 이런 것은 그냥 어떤 전제된 상황이에요. 그 모든 이 transaction 들어오고 나오고 그 관문이 어디냐면 입이라고 하는 거예요. 자, 잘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마태는 입을 강조합니다. 입을 통해서 무엇이 들어가고 무엇이 나옵니다. 근데 마가의 관심은 안과 밖이에요. 밖에 있는 것이 사람에게로 들어가는 것이고요. 안에 있는 것이 사람으로부터 세상으로 나오는 거예요. 이것이 마가와 마태의 굉장히 미묘한 차이라는 점 잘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무리를 떠나서 제자들과 말씀하시는 대목이죠. 마가복음 17절 무리를 떠나 집으로 들어가시니 제자들이 그 비유를 묻자온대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도 이렇게 깨달음이 없느냐? 무엇이든지 밖에서 사람에게로 들어가는 것이 능히 그를 더럽게 하지 못할 것을 알지 못하느냐? 이는 마음으로 들어가지 아니하고 배로 들어가 뒤로 나감이라. 그러므로 이러므로 모든 음식물을 깨끗하다 하시니라. 또 이르시되 사람에게서 나오는 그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속에서 곧 사람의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악한 생각, 음란, 도덕질, 살인, 간음, 탐욕, 악독, 속임, 음탕, 질투, 비방, 교만, 우매함이니 이 모든 악한 것이 다 속에서 나와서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자, 우선 번역상의 문제. 여기 능히 사람을 더럽게, 여기 대명사로 받았습니다. 그를. 그 다음에 이 사람에게로 이 말을 빠뜨리고 번역을 했는데 밖에서 사람에게로 들어가는 것. 그러니까 이 앞에 15, 6절에서하고도 표현이 똑같아요. 그런데 일관성을 어기고 번역을 했기 때문에 제가 바로 잡았습니다. 그리고 여기 속에서라고 번역을 했는데요. 이 속의 반대가 뭘까요? 겉이죠. 겉과 속. 자, 여기를 밖에서 ἔξωθεν, 밖이라고 번역할 때 밖에 반대말은 아니거든요. ἔξωθεν. 여기 밖에서라고 번역을 한다면 여기는 안에서라고 번역하는 것이 좋습니다. 여기 제가 동그라미 1번을 마크했거든요. 동그라미 무엇이든지 밖에서 들어가는 것, 사람에게로 들어가는 것. 그 다음에 동그라미 2번 사람에게서 나오는 것. 그러니까 15, 6절에서 이 앞부분 15, 6절에서 무리에게 들어가는 것과 나오는 것을 기본적으로 원칙적으로 말했어요. 여기서는 그 15, 6절에서 원론적으로 말한 것을 제자들에게 디테일하게 설명하는 거예요. 마가도 동일한 구도입니다. 마태복음도. 자, 무리를 떠나 집으로 들어가시니, 요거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중요해요. 마가는 들어가는 것을 강조하고 싶은 거예요. 자, 이 주황색 박스는 들어가는 것, 흰색 박스는 나가는 것. 그런데 어떻습니까? 마가의 관심은 들어가는 것에 있어요. 그리고 결정적으로 들어가는 것은 더럽게 하지 못하는데, 왜냐하면 마음으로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배로 들어갔다가 이 뒤 항문으로 나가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므로 모든 음식물을 깨끗하다 하시니라. 자, 요 말이 전체 23개 절에서 1절부터 23절에서 가장 중요한 말이 돼요. 특히 도입 부분에서 예수님의 제자들은 씻지 않은 손, 부정한 손으로 빵을 먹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들어가는 것도 사람을 더럽게 하지 아니하기 때문에 그 모든 음식물은 다 정결한 거예요. 그래서 이 한마디 선언을 위해서 마가는 오늘 이 긴긴 1절부터 23절까지 전체를 다 표현한다라고 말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포인트. 자, 도입 부분에서 장로들의 전통, 바리새인들의 관행, 그것보다 훨씬 더 중요한 문학적 주제가 바로 식탁교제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식탁교제의 색깔 주황색으로 제가 이 부분을 마크한 것이고요. 마가는 여기 나오는 것보다, 사람에게서 나오는 것보다 사람에게로 들어가는 것, 밖에서 안으로 들어가는 것, 이거를 굉장히 어떤 주안점을 가지고 있고 이걸 강조하고 그 절정은 바로 이거라는 점이에요. 이런 각도에서 어떤 입술과 마음, 그 다음에 안과 밖, 나오는 것과 들어가는 것, 이런 것들을 마가는 강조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특별히 모든 음식물은 깨끗하다. 이것은 마가 공동체 그리고 초대교회의 중대한 선언이기도 합니다. 이것을 통해서 외부 사회 그리고 바리새파를 중심으로 한 유대교와 다른 자신들의 정체성을 확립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마태는 어떻게 했을까요? 마태는 우선 이 부분 블루 칼라, 하늘색 부분을 완벽하게 새로 추가했습니다. 이에 제자들이 나와 이르되 바리새인들이 이 말씀을 듣고 걸림이 된 줄로 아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심은 것마다 내 하늘 아버지께서 심으시지 아니한 것은 뽑힐 것이니. 자, 가라지의 비유를 연상케 합니다. 이것은 가라지와도 같아요. 바리새인들이고요, 그들의 관행이고요, 그리고 그것이 장로들의 전통입니다. 그냥 두라. 확실히 가라지의 비유 비슷하죠. 그들은 맹인이 되어 맹인을 인도하는 자로다. 만일 맹인이 맹인을 인도하면 둘이 다 구덩이에 빠지리라 하시니라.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이 비유를 우리에게 설명하여 주옵소서. 굉장히 좀 어렵다 이거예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아직도 깨달음이 없느냐? 입으로 들어가는 모든 것은 배로 들어가서 뒤로 내버려지는 줄을 알지 못하느냐? 자, 여기서 마태는 마가의 이 부분, 들어가는 것은 그를 더럽게 하지 못함을 알지 못하느냐, 요 말을 뺐고요. 이는 마음으로 들어가지 아니하고 요 말까지 뺐어요. 직접 입으로 들어가는 것은 배로 들어가서, 마음으로 들어가지 않고 배로 들어가서 이 항문으로 나와서 버려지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그 다음에 또 하나 굉장히 중요한 것을 빠뜨리네요. 이러므로 모든 음식물을 깨끗하다 하시니라. 자, 마태는 이 전체의 이야기에서 식탁교제의 주제를 다 걸러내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또 입에서 나오는 것들은, 자, 여기 입으로 들어가는 것, εἰς τὸ στόμα, 입에서 나오는 것들은 ἐκ τοῦ στόματος, 마음에서 나오는 것이니 이것이야말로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마음에서 나오는 것이 무엇? 악한 생각, 살인, 간음, 음란, 도적질, 거짓 증언, 비방이니 이러한 것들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요 씻지 않은 손으로 먹는 것은 사람을 더럽게 하지 못하느니라. 자, 마지막 이 두 줄, 씻지 아니한 손으로 먹는 것은 사람을 더럽게 하지 못한다. 이것은 도입 부분에서 문제 제기였기 때문에 어떤 그 완벽성을 기하기 위해서 붙인 것입니다. 자, 전체적으로 보아서 마가는 안과 밖을 강조했어요. 그리고 안에서 밖으로, 죄송합니다. 밖에서 안으로 들어가는 것, 거기에 관심을 가졌어요. 왜? 식탁교제 주제니까. 그리고 최종적인 선언, 모든 음식은 깨끗하다. 자, 이것이 마가의 관심이에요. 그러나 마태의 관심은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여기 나오는 것. 그리고 나오는 것 중에서 특히 이 바리새인들의 입으로 나오는 것, 바리새인들의 교훈, 바리새인들의 교훈을 무턱대고 따르다 보면은 그들은 맹인인데 맹인을 쫓아가다가 함께 구덩이에 빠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마태의 본문이, 마가의 본문이 식탁교제의 관점에서 모든 음식은 정결하다. 그러면서 바로 그 다음 이야기가 수로보니게 여인, 그리고 수로보니게 여인에게 빵이 넘어가는 것, 부정한 사람에게 빵이 넘어가는 것을 보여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식탁교제의 이야기예요. 거기 비해서 마태복음은 뭘까요? 마태 공동체와 바리새 공동체, 랍비 공동체가 대립하고 있는 상태에서 그들을 따르지 말라. 그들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것들은 전부 다 거짓된 것이다. 그래서 그 마태의 본문은 이 입을 강조하면서, 자, 여기 이 동그라미 2번 나오는 것에 굉장히 관심을 두고, 그 다음에 바리새인들은 내 하늘 아버지께서 심지 않은 것이니 뽑히고 말리라고 하는 경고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마태의 이 이야기는 어떤 교회 공동체의 정체성을 강화하고 오히려 이 랍비들의 바리새 공동체를 경계하는 그러한 의도로 사용되었음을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복잡한 이야기 끝까지 잘 따라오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